아,
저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좀 들어드릴게요. 어디까지 가세요? 앞으로 무슨 이유든 한 번만 더 후배들 괴롭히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네 앞길 막아줄게. 나 처음 봤을 때부터 너 좋아했어.
내가 차 가지고 오자니까.
여기 주차할 데가 어딨어? 좀 보고 말해. 아휴.
힘드니까 그러지. 아유.
저 좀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네.
좀 들어드릴게요. 어디까지 가세요?
아, 저기까지 가는데.
저, 저, 저기.
아, 왜?
저, 저.
아이, 고맙게 되라.
아이, 감사합니다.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살짝 놀란 표정 지어봐.
거기에요.
아, 예.
잠깐만요. 식혜 한 병 드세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들어가세요.
아,
고맙습니다.
고마워요.
예, 들어가세요.
엄마야, 잘생긴 총각이 마음씨도 비단이네. 우리도 나중에 저런 사이 봐야 되는데, 그치?
아, 얼른 들어가. 힘들어 죽겠어.
어? 기타네? 기타도 칠 줄 아세요?
그냥 조금 취미로.
어? 보여주세요. 네.
아, 내가 누구 보여주고 그럴 실력은 아니야. <laughs>
보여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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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아니, 나중에 보여줄게, 나중에. 진짜, 진짜.
와! 보여주세요.
아, 아니 강미래 그년이 먼저 날 쳤다니까? 넌 동기인 내 말보다 애들이 얘기한 거 믿는 거야?
야, 김찬우. 앞으로 무슨 이유든 한 번만 더 후배들 괴롭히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네 앞길 막아줄게. 알겠냐? 내가 직접 후배들 찾아다니면서 네가 한 짓 하나부터 열까지 다 까발릴 거고, 그래서 너 취업할 때 교수님 추천서 한 장도 못 받게 할 거고, 설령 추천서 없이 취직이 되더라도 업계 선배님들한테도 네가 저지른 개쓰레기 짓 다 말할 거니까 긴장해라. 나 뭐든 하면 열심히 하는 거 알지?
야, 아무리 그래도 우린 동기인데.
내가 너랑 동기라는 게 <laughs> 하, 그게 후배들 보기 너무 쪽팔려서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
미안하다.
가봐 그럼.
그 후로 김찬우랑은 아무 일 없는 거지?
네.
아니 사실 몰래 본 거라 말 안 하려고 했는데 그날 우영 선배가 부르더라고. 찬우 선배가 부르시더라고, 저희 십팔 학번들을. 뭐 대충 들으셨더라고. 그래서 뭐 다 말했지. 그래서 이거 좀 아...
아니, 강미래 그년이 먼저 날 쳤다니까? 넌 동기인 내 말보다 애들이 얘기한 거 믿는 거야?
야, 김찬우. 앞으로 무슨 이유든 한 번만 더 후배들 괴롭히면 내가 최선을 다해서 네 앞길 막아줄게. 내가 직접 후배들 찾아다니면서 네가 한 짓 하나부터 열까지 다 까발릴 거고, 그래서 너 취업할 때 교수님 추천서 한 장도 못 받게 할 거고, 설령 추천서 없이 취직이 되더라도 업계 선배님들한테도 네가 저지른 개쓰레기 짓 다 말할 거니까.
어, 잠시만요.
야, 너가 산다고 하지 않았어?
안녕하세요. 같이 계산해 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휴, 잘해야 선배지.
아, 김찬우 때문에 과대도 하기 싫고 학교도 싫어질라 그랬는데 음, 연우영 선배님 같은 사람 보니까 마음 편해지더라.
너한테도 말해줄 걸 그랬어.
너 남자친구 사귀는 건 관심 없어?
별로 관심은 없어요.
왜 남자애들한테 인기도 많을 텐데?
인기 없어요. 예쁜 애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우리 과에서 네가 제일 예쁜데.
아, 장난치지 마세요.
아니 진심인데? 아, 이런 말 좀 기분 나쁜가?
아니, 그게 아니라 아실 것 같은데. 저 엄청 고친 거잖아요. 얼굴.
그게 뭐? 예뻐지려고 고쳤는데 예뻐졌으면 된 거 아닌가? 그게 이상한가? 먹자. 체험 신청 안 했던데 깜빡한 거야?
아니요. 방학 때 고향집에 갈 생각이어서요.
방학 내내 하는 것도 아니고 하고 가도 되지 않을까? 너는 꼭 신청할 줄 알았거든. 네가 향수에 관심도 많고 무엇보다 이번 프로그램에서 향에 대한 네 감각이 어떤지 확인해보는 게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서. 그리고 너 졸업하기 전까지 이번 같은 조향연구소 체험 기회는 없을 수도 있어.
지금 신청해도 돼요?
그럼 내가 바로 명단에 넣어놓을게. 갈까?
네. 저기 선배님. 감사합니다.
고마우면 수요일에 시간 어때?
네?
영화 보자고. 반값 할인.
아, 현정이한테도 얘기할게요.
둘이 보자. 할 얘기도 있고.
아, 네.
가자.
영화 완전 재밌지 않았어요? 저 아저씨 춤추는 거 보고 웃겨가지고.
<laughs> 맞아, 재밌더라. 우리 술 한잔 할까?
술이요? 저 술 못 마시는 거 아시잖아요.
치. 사실 난 너보다 더 못 마셔. 소주 두 잔이 끝이야.
진짜요? 몰랐어요.
그거 말고도 몰랐던 거 많을걸? 삼겹살 안 좋아하는 거, 추위 많이 타는 거, 뭐 공부하기 싫어하는 거, 내가 너 좋아하는 거?
나 때문에 너 학교 다니는 게 불편해질까 봐 걱정돼서 많이 망설였어. 근데 나 처음 봤을 때부터 너 좋아했어. 진짜 전혀 몰랐나 보네.
왜요?
어?
제가 왜 좋으시냐고요?
예뻐서.
그냥 예뻐서 제가 좋으신 거예요?
남자들은 원래 예쁜 여자 좋아해. 넌 딱 내 타입이고. 많이 놀랬어?
네. 그런 분인 줄 몰랐어요.
어?
제 얼굴만 보고 저 좋아하신 거예요?
어... 예쁘고 잘생긴 데 끌리는 게 왜? 넌 잘생긴 사람이 안 좋아? 꼭 잘생긴 게 아니라도 음, 쌍꺼풀이 있는 게 좋다던가 마른 사람이 좋다던가 하얀 사람이 좋다던가 뭐 그런 각자 좋아하는 타입이 있잖아.
저 다 고친 거라고 말했잖아요. 저 옛날에 엄청 못생겼었어요. 상상도 못하실 정도로.
그래서?
그니까 왜, 왜 저 같은 애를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 같은 애라니. 좋아할 만한 사람이니까. 네가 예뻐서인 것도 맞는데 볼수록 점점 더 좋아졌어. 너란 사람이.